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news4 시작합니다. 순천만 국가정원이 재개장해 지역민들의 기대감도 커지고 있습니다. 마포구가 골목 공유 주차 사업을 활성화하기 위한 방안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한국 전쟁기 피란 예술인들의 한국전선문화관이 대구에서 개관했습니다. 2024년 충청북도 전담 여행사 지정 선포식을 개최해 도내 관광객 유치에 나섰습니다. 신안군 흑산도에 가면 세계 유일의 새 공예 박물관을 만날 수 있습니다. 지난해 국제정원박람회를 성공적으로 개최한 순천만 국가정원이 새 단장을 마치고 공식 개장했습니다. 순천시는 개막식에서 세계적인 정원 문화도시로의 도약을 선포했습니다.
대한민국 제1호 정원인 순천만 국가정원이 형형색색의 봄꽃으로 가득합니다. 시민 2,000명이 직접 참여한 초대형 퍼레이드는 개막식에 열기를 더합니다.
미래도 정원, 문화산업도시로 여러분들이 만들 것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우주인도 놀러오는 순천을 주제로 새롭게 단장된 순천만 국가정원이 개장식을 갖고 드디어 문을 열었습니다. 아날로그적인 정원에 애니메이션 캐릭터를 비롯한 문화 콘텐츠를 입히고 최첨단 AI 기술을 도입하면서 보는 정원에서 즐기는 정원으로 거듭났습니다. 정부도 도시 전체가 문화 콘텐츠의 창조적인 생산지가 될 수 있도록 순천시의 K-디즈니 사업을 적극 돕겠다고 밝혔습니다.
예전에는 이것이 야생 그대로였다면 지금 10년 넘어 다시 와본 이 정원은 정말 잘 만들어진 그 당시에 생각했던 그런 것들이 점점 완수돼가는.
수도권 소식입니다. 동대문구 중랑천 제2체육공원에 위치한 도시농업체험학습장이 문을 열었습니다.
중랑천 제2체육공원 주변에 위치한 도시농업 체험학습장은 927구획으로 1구획당 면적은 약 4.5제곱미터입니다. 구는 개장일인 3월 29일 참여 인원을 대상으로 상추, 치커리 등 쌈채소류 모종과 모종삽을 배부했습니다. 참가자들은 제공된 모종을 심고 청소, 물주기, 풀뽑기 등 텃밭을 가꾸고 11월까지 농작물을 재배할 수 있습니다. 이날 행사장에는 많은 구민이 참여한 가운데 배부된 모종을 심고 가족과 함께 텃밭에 물을 주는 등 다양한 활동이 진행됐습니다. 이와 함께 구는 체험학습장의 원활한 운영을 위해 밭갈이, 친환경 방제, 농작물 안전성 검사 등 안전한 먹거리 생산을 위해 지원한다는 계획입니다.
동대문구가 이달부터 산림교육, 치유 프로그램을 본격 운영하고 품격 있는 산림복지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구는 산림치유지도사, 유아숲 지도사, 숲해설가 등 산림복지 전문가를 배치하고 산림자원을 활용한 치유의 숲길, 유아숲 체험, 숲해설 프로그램을 올 연말까지 운영합니다. 먼저 치유의 숲길 프로그램은 향기, 경관 등 산림의 다양한 요소를 활용해 인체의 면역력을 높여 심신을 치유하고 회복할 수 있도록 돕는 프로그램입니다. 유아숲 체험은 유아가 산림 내 다양한 자연을 체험함으로써 정서를 함양할 수 있도록 눈높이를 맞춘 프로그램으로 진행됩니다. 마지막으로 숲해설 프로그램에서는 숲을 활용한 다양한 체험 프로그램이 맞춤형으로 진행됩니다. 구는 구민들이 맞춤형 산림복지 서비스를 통해 자연과 소통하며 건강을 챙길 수 있는 계기가 되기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산림교육 치유 프로그램에 참여를 원하는 이용자들은 서울시 공공서비스 예약 누리집에서 예약하면 됩니다.
주택가 밀집 지역의 주차난을 해소하기 위해 마포구가 골목 공유 주차 사업 활성화에 박차를 가합니다. 주차장 소유자가 여유 공간을 다른 사용자에게 공유하는 건데요. 공유자와 사용자 모두 만족하는 골목 공유 주차 사업 소개해드립니다.
마포구가 주택가 밀집지역 주차난 해소를 위한 골목공유 주차 사업 활성화에 박차를 가합니다. 최근 공유자와 이용자 간 좋은 반응을 얻고 있는 골목공유 주차 사업은 일반 주택, 공동주택 등 소규모 건물의 부설 주차장 여유 공간을 이용자가 필요한 시간만큼 비용을 내고 사용하는 공유 사업입니다. 골목공유 주차 사업은 이용자의 편리함은 물론 주차장 공유자 역시 주차 수익을 받을 수 있고 공유 요일과 시간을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어 전년 대비 이용률이 37% 증가하는 등 점차 활성화되고 있습니다. 마포구는 공유주차 문화를 더욱 발전시키기 위해 공유 주차면 도색과 공유 안내 표지판을 지원하는 한편 홍보를 통한 공유 면수 확보와 공영 주차장 신설에도 힘쓸 예정입니다. 골목공유 주차 사업 참여나 기타 자세한 사항은 마포구청 주차관리과에 문의할 수 있습니다.
재능기부 생활체육교실은 체육인의 재능기부로 운영되고 있는 초등학생 대상 방과 후 체육활동 프로그램입니다. 지난해에는 3개 학교에서 1,000명 가까운 어린이가 축구와 농구교실에 참여하는 등 좋은 반응을 얻었는데요. 이번엔 상반기 재능 기부자를 모집합니다.
마포구가 다양한 운동을 통해 어린이의 건강 증진을 도모할 2024년 재능기부 생활체육교실의 상반기 재능기부자를 오는 4월 12일까지 모집합니다. 재능기부자는 상반기에 3명, 하반기에 2명을 모집할 계획이며 오는 4월부터 7월까지 20여 명의 학생을 대상으로 학교 운동장 또는 실내 체육관에서 주 1회, 회당 60분 이내의 수업을 진행하게 됩니다. 모집 대상은 생활체육 지도자 및 경기 지도자 자격증 소지자거나 전현직 체육선수, 체육 분야 전공자, 체육협회 회원으로 대회 출전이나 생활체육 강사 경험자 또는 수상 경력이 있는 자 등입니다.
자세한 사항은 마포구청 누리집의 공고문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중랑구가 중랑 양원 미디어센터 개관식을 개최했습니다. 중랑 양원 미디어센터 개관식은 중랑 아티스트의 공연을 시작으로 센터 설립과 운영계획 보고, 축사, 제막식 등으로 이어졌습니다.
그래서 주민분들이 여기서 미디어를 즐기고 배우고 함께하는 공간으로 잘 운영해 나가는 것이 이 공간의 뜻을 살려가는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양원 미디어센터는 영화 상영관, 다목적 스튜디오, 북카페, 영상 편집실 등 미디어 관련 공간들로 구성됐으며 다양한 장비를 활용한 교육 프로그램도 진행할 예정입니다.
중랑양원 미디어센터의 다채로운 미디어 공간은 중랑구민 누구나 회원가입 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한편 중랑 양원 미디어센터는 중랑 면목 미디어센터에 이은 두 번째 미디어 공간으로 향후 소규모 영화제도 개최할 예정입니다. 광역시 소식입니다. 한국 전쟁기 피란 예술인들의 활동상과 작품을 소개 전시하는 한국전선문화관이 개관했습니다. 한국 전쟁기 피란 예술인들의 활동상과 작품을 재조명하고 그 당시 대구에서 꽃피운 독특한 문화인 전선문화를 소개 전시하는 공간 한국전선문화관이 개관했습니다. 대구시는 한국 전쟁기 피란 문인들의 후원자 역할을 했던 구상시인이 후배 문학가들과 전쟁의 아픔을 달래고 예술을 논했던 대지발을 2020년 매입해 한국전선문화관으로 조성했습니다. 한국전선문화관은 외부 전면, 측면에 LED 미디어 파사드를 설치해 전선문화를 대표하는 분야별 예술인들을 타이포그래피 영상으로 표현하고 1층에는 연표 그래픽과 사진을 전시했습니다. 글로벌 자동차 부품사 프랑스 발레오가 자율차 핵심 부품 생산 대구 공장 준공식을 열었습니다. 글로벌 자동차 부품사 프랑스 발레오가 28일 자율차 핵심 부품 생산 대구 공장 준공식을 열었습니다. 이번에 준공된 발레오 대구 공장은 공장 부지 13,056제곱미터, 연면적 8,288제곱미터 규모로 공장동, 사무동, 유틸리티동 등으로 배치돼 있습니다. 대구 공장에서 생산되는 첫 제품은 자동차 주차 보조 센서이며 향후 라이다, 레이더 센서, 카메라 등의 자율주행차 핵심 부품으로 확대될 계획입니다. 발레오는 연말까지 공장 가동률을 최대한 끌어올릴 계획이며 2025년 매출 2천억 원을 목표로 사업 추진에 박차를 가할 예정입니다. 대전시가 도시철도망 구축 계획에 담긴 대전 도시철도 3, 4, 5호선 신규 노선 및 도시철도 2호선 지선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도시철도 3, 4, 5호선 동시 추진은 도심 교통 혼잡 해소 및 철도 중심 대중교통 체계 전환을 위한 민선 8기 대표적 공약으로 대전시 최초의 도시철도망 계획입니다. 사업은 총 연장 59.8km 규모의 3, 4, 5호선 본선과 2.03km 2개 트램 지선 및 9.9km 2개 향후 검토 노선으로 계획됐습니다.
아울러 차량 시스템은 이용 수요가 5만 명 이상인 경우 도입 가능한 경전철 방식으로 추진될 예정입니다. 이어서 강원도 소식입니다. 횡성군이 국가보훈부, 강원특별자치도와 공동으로 공근면 어울림타운에서 국립횡성호국원 조성사업 추진을 위한 주민 설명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설명회에서는 국립횡성호국원 조성계획에 대한 종합적인 설명과 함께 횡성 문화복합 테마와 연계한 주민지역 발전 전략에 대한 안내가 이루어졌습니다.
파급 효과 시설보다도 쾌적하고 아늑한 안장시설 위치는 횡성군 공근면 덕촌리 46번에서 주민구조나 손쉽게 양호한 환경으로 둘러싸인 국민 황금황금이 연간 소비하는 지역의 전국에 있는 국립묘지의 안장률을 보면 약 78%가
국립횡성호국원은 공근면 덕촌리산 46번지 일원 10여만 평 부지에 2만 기 규모의 봉안시설이 설치되며 2022년 사업부지로 최종 선정돼 2028년 완공을 목표로 국비 497억 원의 예산이 투입됩니다. 한편 횡성군과 덕촌리 주민대표는 지난 3월 25일 이번 사업에 적극 협력한다는 데 동의하고 마을 경로회관 신축 등 주민 수건 사업과 농산물 판매장 등 주민 소득 사업을 중심으로 주민 지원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6만 명에 가까운 주민이 발생합니다. 2028년부터 2035년까지의 수요를 추정하는 것 충야 위문해줄 수 있는 기회이고 널리 선양하기.
횡성 루지체험장이 겨울철 휴장을 마치고 전격 개장했습니다.
올 시즌 운영 기간은 11월까지로 비성수기에는 오전 9시 30분부터 오후 5시 30분까지, 성수기에는 오전 9시 30분부터 오후 6시 30분까지 운영합니다. 횡성 루지체험장은 개장을 기념해 3월 29일부터 4월 21일까지 모든 이용객을 대상으로 정상 이용요금의 50% 할인 행사를 실시합니다. 2020년 개장한 횡성 루지체험장은 총 길이 2.4km로 조성됐으며 단일 코스로는 국내 최장 길이를 자랑하며 치악산의 수려한 경관과 함께 짜릿한 속도감으로 관광객에게 꾸준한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평창군이 평창경찰서, 가족센터와 여성폭력 피해자의 회복과 안전을 위한 긴급 피난처 업무 협약식을 가졌습니다.
여성폭력 피해자 긴급피난처는 가정으로부터 분리가 필요한 여성 피해자를 단기간 보호하는 임시 대피시설로 가정, 성폭력 여성 피해자 및 동반자녀를 대상으로 운영합니다. 각 기관에서는 폭력 피해 여성의 숙식 지원 등 임시보호를 하고 장기간의 보호를 요하는 경우 관련 기관에 연계하는 등 여성폭력 제로 안전망 구축을 위해 3개 기관이 적극 협력할 예정입니다. 군은 긴급피난처 운영으로 여성폭력 초기 지원 체계를 구축하고 여성의 인권을 보호할 수 있도록 유관기관과 함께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평창 푸드통합지원센터가 평창군 농업기술센터에서 2024년 평창군 학교급식 품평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품평회는 평창산 식재료를 활용한 조리 방법 제공 및 시식 등으로 이뤄졌으며 관내 학교 영양교사, 영양사 및 학교급식 관련 종사자들이 한자리에 모여 평가를 진행했습니다. 또한 학교급식 공급업체, 생산 농가와의 소통과 정보교류회장을 마련하여 지역산 식재료의 우수성을 널리 알리는 소중한 시간이 마련됐습니다. 평창푸드 통합지원센터는 이번 품평회를 통해 평창산 식재료 및 가공품이 관내 학교에 널리 공급되어 지역 상생 발판을 마련하는 계기가 됐으면 한다고 말했습니다.
이어서 충청도 소식입니다. 2024년 충청북도 전담 여행사 지정 선포식을 개최해 도내 관광객 유치에 나섰습니다.
충북도는 전국 여행사를 대상으로 공모와 심사를 거쳐 2024년 충청북도 전담여행사 총 23개사를 선정했습니다. 선정된 충북 전담여행사는 충북 관광상품 개발 및 국내외 마케팅을 통해 5천만 명 관광객 유치에 중추적인 역할을 하게 됩니다. 충북 전담여행사로 지정되면 충북 관광상품 개발, 온 오프라인 홍보 등 다양한 활동을 하게 되며 유치 내용에 따라 도 지원금, 숙박비와 항공비, 외국인 단체 유치, 홍보비 등을 받게 됩니다.
제1회 충청북도 균형발전위원회를 개최하고 2024년 지역균형발전 기반 조성사업 6개를 선정했습니다.
기반 조성 사업은 저발전 시군의 자립 역량 강화를 위한 지역민의 생활 기반시설 지원 사업, 체류형 관광 인프라 확충 사업, 귀농귀촌 등 핵심 도정 연계 사업 등으로 사업비 총 200억 원이 투입됩니다. 사업별로는 제천 천남 파크골프장 조성 사업, 보은 속리산 테마파크 업사이클링 및 기능 보강, 옥천 보청천 자전거도로 구축 사업, 영동 월류봉 출렁다리 설치 사업, 괴산 푸른내 귀농귀촌 주택 조성 사업, 단양강 자전거 순환길 조성 사업입니다. 선정된 사업은 사전 행정 절차 등을 이행한 후 본격 추진됩니다.
충북 음성군 성본 일반산업단지에서 수소제품 시험평가센터를 준공하고 개소식을 개최했습니다.
수소 제품 시험평가센터는 한국가스안전공사에서 운영하며 수소충전소 밸브 인증시험, 수소자동차 용기 법정검사와 관련 연구과제 및 기업체에서 의뢰하는 시험을 수행합니다. 이번 수소제품 시험평가센터 개소를 통해 수소 상용차 및 수소 충전소의 부품 품질 강화와 안정성을 확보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한 수소 상용차용 압력용기 등 부품의 국내 시험 인증 기반시설 구축으로 해외 인증기관 의존도를 낮춰 경제적, 시간적 손실을 줄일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경상도 소식입니다. 포항시가 해외 우호 교류 도시인 중국 르자오시와 함께 양 도시 간 협력 방안을 모색했습니다.
지난 21일 포항시 해외 우호 교류 도시인 중국 르자오시 부시장 일행이 포항을 방문해 양도시 간 교류 협력 강화 방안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특히 양도시는 지정학적 특성과 자원 기반 관련 신에너지 친환경 산업 기술 교류 및 해양 문화 관광 산업에 대해 심도 있게 논의하며 구체적인 의견을 교환했습니다.
포항시가 공공시설 신임 명예관장 위촉식을 진행했습니다.
포항시는 20일 공공시설 신임 명예관장 위촉식을 가졌습니다. 공공시설 명예관장제는 풍부한 행정 경험을 갖춘 퇴직 공무원들이 재능 기부를 통해 공공시설을 보다 효율적으로 운영하는 제도이며 구룡포 과메기 문화관 등 각 명예관장들은 관광객들에게 질 높은 서비스를 제공하는 데 힘써 관광도시 포항의 매력을 알릴 계획입니다.
이어서 광주 전남 소식입니다. 한류와 K푸드 바람을 업고 전남 지역 농수축산물 수출이 크게 늘고 있습니다. 김과 전복, 쌀 등 지역 특산물이 해외에서 인기를 끌면서 전라남도와 기초자치단체들도 수출 마케팅에 적극 나서기 시작했습니다.
전복과 해초를 수출하고 있는 완도의 한 수출업체. 지난해부터 전복과 비파를 섞은 음료를 개발해 중국에 10만 병을 수출하기 시작했습니다.
중국이 비파를 굉장히 좋아하고 또 전복을 좋아하고 그래서 건강 음료로 했으면 좋겠다. 그래서 바이오도 같은 생각을 같이 가져서 이렇게 개발하게 됐습니다.
한류와 K푸드 바람을 업고 전라남도는 지난해 김과 전복, 쌀 등 지역 특산물 6억 3천만 달러를 수출했습니다. 전년도보다 12%나 증가한 수치입니다. 지자체별로는 나주와 고흥, 신안, 목포, 완도 등 5곳이 전남 농수산식품 수출의 70% 이상을 주도하고 있습니다. 전라남도는 수출을 활성화하기 위해 미국과 중국, 유럽, 일본, 동남아 등 5곳에 해외 사무소를 설치해 운영 중입니다. 기초 지자체들도 지역 특산물의 친환경 생산 환경을 홍보하는 것은 물론 해외 바이어와의 만남도 적극 주선하고 있습니다.
우리 완도의 천혜적인 그런 환경 여건을 보고 바이어들이 완도를 찾고 있는 그런 실정이고 많이 해외로 수출될 수 있도록 군 행정도 최선을 다해서 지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라남도는 식품 분야의 수출 강국으로 자리매김하기 위해 2026년까지 10억 달러 수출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하게 되었어요.
작년에 그러면 개발해서
예, 예.
광주 구도심에 있는 숙박업소들이 저렴한 월세를 받는 이른바 달방으로 이용되고 있는데요. 사실 쪽방촌과 다름없습니다. 이곳에 밀집한 수백 명의 1인 가구에 대해 바깥 활동과 건강을 돕기 위해 광주 동구청이 지원에 나섰습니다.
광주 대인동의 한 모텔. 월세 17만 원에 달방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방 안은 쇠락을 보여주듯 누렇게 변했고 몸 누일 공간이 고작입니다.
조금 더 있으면 모기가요. 한번 생기기 시작하면 아주 사람 메고 가려고 그래, 여기가. 여름에는 여기가 또 무진장 더워요, 이게. 가만히 방에 앉아서 땀이 줄줄줄 흐른다고.
복도에는 월세를 못 내고 떠난 거주자들의 물건이 가득합니다. 또 다른 모텔도 사정은 마찬가지. 40여 개 방이 달방으로 이용되고 있습니다. 이곳에서 지내는 이들은 가족과 멀어지거나 사회적으로 고립되면서 홀로 지내는 노년층이 대부분입니다.
진통제만 타이레놀만 많이 사놔놨어. 아프면 그냥 무조건 그냥 진통제 먹고 이제 어떻게 움직이고. 혼자 있으니까 그렇게 해야지 뭐 할 수 없지.
대인동 일대는 쪽방촌 밀집 지역으로 변했고 290여 명의 1인 가구가 거주하고 있습니다. 이들을 지원하기 위해 광주 동구청과 복지단체가 상담소를 열어 매일 50명분의 식사와 함께 세탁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뭐 쪽방촌에 사신 분들뿐만 아니라 건너편에 사신 분 모든 주민들이 오셔서 서로 어울려서 커피도 마시고 이야기 나눌 수 있는 것, 그런 모두의 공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쪽방촌 거주민들에게 연대의 장을 마련하고 정상 생활로 돌아갈 수 있는 계기를 주겠다는 겁니다. 경쟁에서 뒤처지고 이웃과 단절된 쪽방촌 거주민들에게 훈훈한 온기가 전해질 것으로 기대됩니다.
철새들의 중간 기착지인 신안군 흑산도에 가면 새 공예 박물관을 만날 수 있습니다. 신안군청 직원들이 10여 년 동안 수집한 새 공예품들로 이뤄진 건데 세계에서 단 하나뿐인 박물관입니다.
신안군 흑산면 예리항에서 20분 남짓 걸어가면 아담한 건물 하나가 눈에 들어옵니다. 호기심을 안고 문턱을 넘는 순간 예상치 못한 신세계가 펼쳐집니다. 분청으로 빚어낸 수십 점의 부엉이 자기가 형형색색의 모습으로 시선을 붙잡고 벽면은 그림처럼 보이는 정교한 수예 작품과 깃털로 꾸민 새 공예품들이 펼쳐져 있습니다. 특히 눈에 띈 것은 날개를 활짝 핀 칠보 공작 공예품. 박우량 신안군수가 스페인 여행 중에 사온 것으로 화려함이 극치를 이룹니다. 2013년부터 신안군청 직원들이 출장이나 여행길에 1,100여 점의 새 공예품을 수집했고 이 가운데 500여 점이 전시되고 있습니다. 자녀들의 선물로 구입했다가 기증했거나 벼룩시장에서 구입한 작품이 수천만 원의 감정평가를 받는 등 사연도 다양합니다.
새 공예품의 재질은 금속과 나전칠기, 유리, 광물 등 20여 가지에 이르고 30개 나라에서 수집됐습니다.
다양한 형태로 다양한 모양으로 그렇게 이제 작품들이 구성이 되다 보니까 그 소재로 인해서 나뉘어지면서 저희가 하나하나의 공간을 만들어서 전시를 하게 되었습니다.
박물관 밖에 조성된 새 조각공원은 아프리카 짐바브웨 쇼나 조각 100여 점이 자연괴석, 야생화와 어우러져 보는 재미를 더하고 있습니다. 올해로 개관 4년째를 맞은 새 공예박물관이 다양한 작품과 수많은 얘기거리로 찾는 이들에게 위안을 주는 공간으로 자리를 잡아가고 있습니다.
여수시가 제79회 식목일을 기념해 이순신 공원에서 나무 심기 행사를 진행했습니다. 이번 행사에는 공무원, 산림유관기관, 시민 등 500여 명이 참여해 애기동백 970본을 식재했으며 공원 청결 활동과 산불 예방 홍보 활동도 진행했습니다. 한편 시는 3월부터 편백, 황칠, 이팝나무 등 약 15만 본을 식재하는 조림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한 주간의 행사 소식을 전해드리는 클릭 행사톡톡 시간입니다. 2024 익산 문화유산 야행이 백제왕궁 일원에서 열립니다. 전라북도 익산시가 왕궁리 유적 일원에서 2024 익산 문화유산 야행을 19일부터 21일까지 개최합니다. 이번 야행은 백제왕궁 연회를 부제로 백제유산 발굴 성과를 기념하는 자리인데요. 왕의 휴식처로 사용된 왕궁리 유적 후원에서 왕궁을 내려다보며 수려한 야경을 즐길 수 있습니다. 기상청은 지난 1일 서울에 벚꽃이 폈다고 공식 발표했습니다. 서울 벚나무 개화는 종로구 송월동 서울기상관측소 앞에 심어진 왕벚나무를 기준으로 하는데요. 올해 서울 벚나무 개화일은 역대 5번째 이른 개화입니다. 서울의 대표적인 벚꽃 명소인 여의도 윤중로 벚나무도 개화했으며 경기도 수원시 팔달구에서는 봄꽃 축제도 개최합니다. 이외에도 이천 설봉공원, 시흥 은계호수공원 등에서 아름다운 봄꽃을 만끽할 수 있으니까요. 봄날의 낭만을 즐겨보시기 바랍니다. 뉴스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